지난 3일 비상계엄령 선포와 관련해 계엄군에 참여했던 주요 지휘관들이 윗선의 지시를 따랐을 뿐이라며 국회 국방위에서 양심 고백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가 위헌적이라는 점에 동의하며 명령 이행이 느슨해진 배경에는 과거 군이 정치적 명령에 휘둘렸던 트라우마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707 특수임무단 김현태 단장은 준비 부족과 혼란스러운 명령 체계가 비상계엄 실패의 주요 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10시에 헬기 조종사에게 퇴근 지시를 내리는 바람에 집결이 늦어졌고 국회 구조를 티맵으로 확인하며 캡처로 작전을 짰다고 밝혀 충격을 줬습니다. 군 고위 관계자들은 군의 정치적 경험이 트라우마로 작용해 위법성 판단을 주저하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휘관들이 유튜브와 기자회견을 통해 입장을 밝히는 것은 군 복무기본법 위반 논란을 일으키며 자기 구명이라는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